현대 도시 주거 환경에서 공간 부족은 늘 해결해야 할 숙제입니다. 거울은 단순히 모습을 비추는 도구를 넘어 건축 디자인에서 가장 강력한 시각적 확장 도구로 활용됩니다. 거울이 만들어내는 반사 이미지는 실제 공간과 착각을 일으키며 시선이 닿는 곳까지 깊이를 두 배로 확장하는 효과를 줍니다. 거울을 무턱대고 설치해서는 안 됩니다. 거울 배치의 핵심은 무엇을 비추는가에 있습니다. 최적의 자리는 풍부한 자연광이나 아름다운 외부 풍경 혹은 개방된 공간의 시야를 확보하여 공간의 경계를 허무는 곳입니다. 반대로 어수선한 물건이나 닫힌 구석을 반사하면 시각적 혼란만 가중시키므로 피해야 합니다. 특히 좁고 긴 복도나 계단실 등 동선이 집중되는 공간에서 거울의 힘은 극대화됩니다. 이처럼 거울을 복도 끝에 두면 실제 벽이 사라지고 공간이 무한히 이어진다는 착각을 주어 답답함을 해소합니다. 이러한 착시를 통해 사용자는 심리적으로 편안함과 개방감을 느끼게 됩니다. 단순한 평수 확장 외에도 거울은 건축적 재료로서 공간의 질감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천장이나 벽면을 따라 연속적으로 거울을 배치하면 내부와 외부의 경계를 해체하고 건축물 자체가 환경의 일부로 녹아드는 미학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거울은 단순한 가구가 아닌 빛과 공간을 조율하는 건축가의 정밀한 도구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